자, 시청자 여러분, 네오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삼십일 한 시 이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일단 좀 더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만 이라고 이제 많이 좀 거슬릴 텐데 이 많이 왜 나왔을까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매도 타점이 나간 적이 없습니다. 일단 조금 더 홀딩을 해보려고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호재도 있고요, 악재도 있습니다. 원 뭐부터 들으실래요? 아, 기분 좋게 일단 호재부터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네오셈을 지금 끌고 간 지가 좀 됐거든요. 지금 매수가가 팔천사백오십 원, 사실 뭐 요 정도에서 매수해가지고 다시 한번 예, 앞에서는 손절 쳤었죠. 그랬지만 이제 영상만 보시더라도 얼마나 많은 영상들이 있었는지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뭐 씨엑스엘이고 뭐 씨엑스엘이고 이렇게 씨엑스엘 관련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서 차세대 기술이다, 이거는 크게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보여드릴 그 호재거리가 오늘 얘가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올려줬던 그 근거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끌고 가보긴 할 겁니다만이라고 해왔던 이유는 방망이를 조금 짧게 잡아야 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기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타점 같은 경우에 날아가면은 매도를 하게 될 그 타이밍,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네오셈 관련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네오셈 관련된 타점은 당연히 나가게 될 거지만 일단 기다리는 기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종목들이 세게 올라가는 게 보인다고 한다면 그런 세력주를 놓칠 리 없죠. 제가 다른 종목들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익이 많이 나면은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안 내도 됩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지 않습니까? 구독해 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노출될 수 있게끔 관심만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네오셈이 올라갔던 이유는요, 씨엑스엘이 아닙니다. 씨엑스엘은 차세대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했고, 네오셈을 어, 불기둥으로 꽂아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맞긴 한데요. 일단 오늘은 씨엑스엘이 아니니까 더 불기둥이 안 세웠고, 예, 거래대금도 더 안 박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얘가 나왔던 그 뉴스를 보여드린다고 한다 그러면요, 보시다시피 특징주라고 해가지고 지금 어, 슈-, 메모리 슈퍼사이클 전망에 반도체 후공정 기업 주가가 올라갔다. 네오셈에서 뭔가를 했다가 아니라 반도체 정비 후공정 기업 통째로 해가지고 지금 특징주를 남발했기 때문에 얘가 세게 못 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도대체 어떤 후공정인가, 그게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 후공정이라는 게 너무 범위가 넓어서요. 일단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뭐 절차가 엄청나게 복잡하지만 그 후공정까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하지는 않거든요. 다른데 위탁해가지고 하는데 네오셈도 거기에 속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뉴스가 있는 것들을 본다고 했었을 때 일단 이렇게 에이아이 칩 관련돼 가지고 반도체의 봄, 메모리 글로벌 삼 사가 수십조 투자 쩐의 전쟁을 하겠다라고 했던 게 어제 저녁에 뉴스가 나왔던 겁니다. 에이아이 때문에 지금 반도체들이 엄청나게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그렇게 됐을 때 다른 글로벌 아이티 회사들, 반도체 회사들의 주가를 좀 체크를 해본다 그러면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얘도 대장 삼 대장 중에 하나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세가 죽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불허전 대장은 이제 엔비디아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이백 불 찍으러 가려고 하는 것 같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본다 그랬을 때 브로드컴까지 본다 그러면 얘는 조금 메모리의 어떤 그런, 어, 방향판이라고 할 수 있는 놈인데 살짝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이랑 엔비디아가 가고 있다라는 거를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후공정, 우리나라에서는 후공정, 왜냐하면 우리나라 메인은 지피유가 아니잖아요. 지피유를 보조해주는 디램의 합체 에이치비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에이치비엠 관련된 뉴스가 또 없을까? 당연히 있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포 독주 예고해가지고 영업이익이 오십 조를 돌파하기를 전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라고 한다 그래도 그러니까 삼성전자 쪽으로 조금 이제 볼 수가 있는데, 특징주 뭐 둘 다 있다고 봐도 되겠네요. 예, 보시다시피 네오셈 해가지고 삼성, 에스케이 둘 다 같이 이제 나온 게 지금 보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뉴스가 있는 게 얘가 이제 올라갔던 그 뉴스입니다. 어떤 뉴스나 이겁니다. 에이치비엠포에 총력해가지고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외주 확대. 그러니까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기대가 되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초대형 종목들이 외주를 많이 준다라고 한다는 거는 거기에다가 외주를 받아서 후공정으로 공급을 해준다는 애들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은 얘네한테 이렇게 받아왔을 때 그게 뭐죠? 수주가 되는 거죠. 엠오유가 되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밑에 있는 종목들이 돈을 번다라는 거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방망이를 좀 짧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였을까요? 악재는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력주 관련돼서 요즘에 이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종목들이 프로티나 때문에, 그리고 지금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팔십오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까지 나왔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다른 분들이 나도 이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종목 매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좀 보이는데, 문자로 보내실 때도 수급이라고 보내시고 밑에다가 뭐 히든주 뭐 그런 종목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오셈도 가지고 있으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종목을 끌고 가려면요, 내가 매도를 하고 다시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데 있어 가지고 재료적인 부분들도 중요하고요, 수급적인 부분도 중요한 건 당연한 거고 자리적인 부분도 당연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세력주의 조건 삼 번 재료, 그 다음에 일 번 수급, 그리고 이 번 자리 <laughs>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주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어떻게 내는지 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알 수 있으시거든요. 잠깐 보고 오시면 그 다음에 반도체의 악재 조금 파악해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아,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악재가 무엇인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아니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 못된 놈이 누구인가 라고 한다 그랬을 때 사진만 봐도 딱 아실 겁니다. 예, 트럼프가 딱 보자마자 아씨 관세 <laughs> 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자, 자동차, 철강, 의약품 그거에 이어가지고 반도체도 시간 문제라고 써져 있는데, 의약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얘가 이제 서명을 하진 않았지만 에스엔에스에다가 공개를 했었죠. 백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 미국에 공장이 없으면 백 퍼센트 관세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관련돼 가지고 이거 때문에 수혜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이미 매수를 했었죠. 차바이오텍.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게 지금 시월 중순 혹은 말 정도에 지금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중순이 조금 더 열, 어, 유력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추석을 딱 끝나자마자 혹은 추석이 끝날 때쯤 그 주말 그때쯤이 좀 유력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다음 주에는 장이 열리는 날이 금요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오늘 같은 경우까지는 매도세가 좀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일이나 모레까지 만약에 얘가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비중을 저는 좀 줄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제 얘가 어디까지 올려줄지 그게 관건이긴 하겠지만, 제가 여기다가 매, 매물대도 하나 그어놨고요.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은 제 타점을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하면 되는 거니까 별로 걱정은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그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악재라는 게 뭐 앞에 나와 있었을 때 그거를 만약에 이제 쌩까고 만약에 올려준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걸 봤을 때 어 수급이 뭐야, 박히네? 어 지켜주네?
해가지고 오히려 매수를 다시 보내면 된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일단 뭐 오십 대 오십 혹은 악재라고 보이는 것들이 앞에 있는데 굳이 그 종목을 내가 지금 수익권인데 홀딩을 해가지고 그냥 눌려도 다시 올라가겠지, 이렇게 했을 때 이 음봉, 이게 음봉이 오 퍼센트짜리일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짜리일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짜리일지 아니면 연속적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떨어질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얘가 올려줬었을 때 악재가 나오기 전이다라고 한다 그러면 조금 더 지켜보고 있다가 올려줄 때 비중을 좀 털 것 같아요. 그게 제가 보내드리는 제 매매 관점의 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가지고 좋은 자리에서 미리 매도하고 네오셈 관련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진짜로 기대가 된다 그랬을 때 또 그 초입, 완전히 꺾어가는 요 꼬투리는 아니더라도 초입에서 비중을 다시 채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네오셈 지금 현재 요렇게 뉴스가 몇 번 나오긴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천억이 넘는 지금 거래대금이 지금 실리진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돈이 지금 시장에서 별로 안 돌고 있다. 그런 데에서 굳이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문자 보내셨나요? 예, 다른 종목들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가는 종목들 네오셈도 거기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로킷 헬스케어만 생각해 보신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제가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아세요? 신저가를 깨면 이게 뒤지는 거여가지고 얼마나 마음 졸였는데요. 제 로킷 헬스케어 영상 보시면 제가 어떻게 했었는지 다 나옵니다. 근데 버텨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수익을 낸 거잖아요. 물론 여기서 팔고 팔고 팔았어요. 어, 그게 아까워요? 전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그런 미지의 세계까지 얘가 보내줬다? 감사합니다 하고 나왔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도 바닥권입니다. 조금 더 답답하게 움직일 수가 있겠지만 일단 저항선을 깨지 못하고 혹은 깼더라도 앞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했을 때 일정적인 부분까지 대응을 하면서 만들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